여성이 앉아 있습니다. 주변에는 나무 기둥 여러 개가 넘어져 있습니다. 이들이 주변을 둘러보던 중 해안 산책로에 있던 관광객 부부가 갑자기 난간이 부서져 추락했습니다. 50대 여성은 척추 주변을 다치고 입원 중입니다. 펜스 자체가 무너지리라고는 상상조차도 하지 못했어요. 대 여기 서 보세요 해서 거기에 그냥 자리를 이렇게 한번 서보려고 하던 찰나에 사고 후 부서진 난간 주변은 출입이 금지되었습니다. 관광객 부부는 나무 난간에 몸을 지지하고 있던 중 부식된 철골 구조물이 끊어져서 1.5m 아래 바위 위로 추락했습니다. 다른 난간도 기울어져 있거나 가볍게 밀리면 흔들리는 상태입니다. 이런 사고가 발생한 장소에서 이음새가 떨어져 나간 곳도 여러 군데 확인됐습니다. 이 나무 산책로는 2008년에 조성된 이후로 별다른 관리 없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용자들에게 피해보상을 위한 영조물 배상공제에 가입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제주시는 이 산책로가 어항 시설도 아니며 관리 대상에서 빠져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제주시는 보상을 위한 가입을 추진하고 있으며 사고 피해자들에게 보상을 제공하기 위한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경찰은 시설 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해변 주변 나무 난간은 푸시기 빠릅니다. 기대지 마세요. 지자체에 보상 청구해야죠. 그 많은 관광 수입을 어디에 쓰는 건지? 입도세 받을 자격이 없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43-87692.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초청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